아이들은 언제부터 규칙에 맞게 행동하고 충동을 조절할 수 있을까요? 아, 오늘도 내가 기다려 했는데 기다리지도 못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만 참아볼까 했는데 막 우욱해요. 그래서 이 아들 때문에 나는 오늘도 머리가 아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조금만 기다려줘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엄마가 지금 바쁘니까 어떻게 옷 입혀줄 때까지 기다려주면 나는 참 고맙겠어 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이야기하는데도요, 아이는 안 돼! 지금 빨리 해달란 말이야! 막 이렇게 하고요. 막 화를 낸대요. 그래서 오늘도 나는 아이랑 하-, 실갱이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하는 분 계세요. 지현 씨, 아유, 힘들다고 해서 어떻게 함께 밥이나 먹자고 제가 불렀어요. 잘 오셨어요. 아, 우리 나도 아이 키우면서 그런 경험이 너무나 많죠. 아, 갈등이 너무 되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우리 맛있는 거 먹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야기해요. 그러면 조금 이야기가 더 잘 될 거예요.
지현씨, 자아통제, 그러니까 자기 조절은요, 사회적 성공의 마스터키라고 해요. 하지 말라고 하는 선을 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어떤 갈등 상황에서 긍정적으로 자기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엄청 중요하죠. 자, 자기 조절은요, 일단 지현 씨, 우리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첫 번째, 유혹을 이기는 힘이에요. 다음 달 시험이에요. 근데 친구가 자꾸 놀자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나는 안 돼. 나는 지금 시험 공부를 해야 돼. 내 시험이잖아. 하면서 친구가 아무리 불러내도 그냥 앉아서 공부하는 거. 유혹을 이기는 힘. 두 번째, 만족을 지연하는 만족 지연이에요. 지금 현재 만족을 지연해서 미래에 더 큰 이득을 가져올 수 있도록 만족을 지연하는 거예요. 마시멜로 실험이라는 게 있어요. 마시멜로 앞에 놓고요. 아이들을요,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이렇게 모아놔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먹지 않고 선생님이 돌아와서 너희들이 먹는다라고 하면 이것보다 더 많은 마시멜로를 내가 줄게 라고 하면서 선생님이 나가요. <gasps> 아이들은 그거 먹고 싶어 갖고 난리 나겠죠? 얼마나 유혹적이에요. 얼마나 먹고 싶어요. 그런데 이때 어떤 아이들은 응, 나 지금 조금 참으면 선생님이 돌아와서 이거보다 더 많은 마시멜로를 준다 그랬어. 나는 기다려야지. 이런 애가 있고, 아니야, 난 지금 뭐 당장 난 지금 먹고 싶은 거를 먹는 게 난 더 중요해. 그러면서 딱 먹어버리는 애가 있어요. 이런 실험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내가 만족을 지연하면 미래에 더 큰 어떻게 이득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만족을 지연하는 거예요. 셋째, 충동 억제예요. 다이어트를 하는데요. 갑자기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충동적으로 막 먹고 싶은 걸 잘 조절하는 것. 그리고 갈등 상황에서 너무너무 화가 나는데 이 감정을 잘 조절해서요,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해결하는 거예요. 아이가 나를 막 어떻게 연기나고 막 가슴에서 막 불이 나게 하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해요? 내 감정을 잘 조절해서 어떻게 아이하고 긍정적으로 이 갈등을 풀어나가는 거죠. 이 세 가지가 완성된 아이는 사회적으로 성공적인 삶을 산다고 모든 연구한 학자들이 <laughs> 이야기해요. 정말 그렇겠죠? 그런데 우리 기억할 게 있어요. 삼십육 개월 이전 영아, 그러니까 아기들이죠. 이 아이들은 자아 통제를 경험하고 학습하면 이 아이들이 습득이 될까요?
오, no예요. 아이들의 발달 특성상 자기조절, 자아통제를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요, 그 아이들에게는 너무나 너무나 잔인한 일이에요. 이 아이들은요, 자아통제, 자기조절을 관장하는 뇌의 컨트롤 타워가 아직 발달하지 않았어요. 만약에 이 아이들이 기다려봐, 조금만 참아줄래? 라고 얘기하는 것을 뇌에서 받아들이고 입력하고 이 뇌가 행동할 수 있도록 시킨다라고 하면 이 아이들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뇌가 발달하지 않았다고요. 컨트롤 타워가 없다고요. 그래서 자꾸만요, 울지 말고 말로 해봐, 좀 기다려봐, 그러면 안 돼 라고 요구하면요, 이 아이들은 어떻게 더 크게 화를 내고요, 더 크게 저항해요. 왜요? 격하고 강한 감정을 나타내면서 즉각적으로 신속하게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은요, 이 아기들, 영아들의 특권이거든요. 자기가 살고자 하는 적극적인 의사소통 방법인 거예요. 즉, 이 아이들은요, 생존을 위한 본능으로 그렇게 기다려봐, 울지 말고 말로 해봐 하면 더 크게 저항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자기조절, 자아통제를 습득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는 걸까요? 그럼 이 아이들은 막 이 아이들이 막 울고 기다리지도 않고 막 이러는 것을요, 보고만 있어야 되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방법은 있어요. 그런데요, 아주 완벽하게 이 아이들이 자아조절을 잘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없고요. 그래도 조금 효과 있게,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나이가 점점점 들고 자라면서 습관을 형성시킬 수 있는 방법은 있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 할까요? 이런 방법은요, 바로 부모님의 모습을 통해서, 부모님이 어떻게 해주는 거에 통해서 이 자기조절, 자아통제를 조금은 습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한 씨, 아이가 힘든 상황에서 막 화를 막 아이가 막 내잖아요. 그러면 어, 너는 도대체 왜 그러니? 말로 해봐가 아니라 내가 무언가 힘들구나, 우리 애가 무언가 힘든 게 있구나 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어떤 것이 힘든지 엄마가 도와줄게 라고 하면서 토닥토닥 안아주세요. 어, 십이 개월이나 그 전 아기들은요, 이불로 이렇게 감싸 안고 꼭 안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육 개월 이전의 아이, 이 아이들에게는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하는 게 중요하죠. 토닥토닥 안아줘요.
그리고 십이 개월 전 아가들은요, 어떻게 이불로 꼭 감싸고 안아줘요. 내 마음으로 너를 이해할게. 나는 너의, 어, 불편한 부분, 힘든 상황, 기다릴 줄 모르는 상황을 나는 알고 있어 라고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현 씨, 삼십육 개월 뭐 이, 이 정도 되면 아이가 말을 좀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나 이거 해줘, 나 이거 싫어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 아이들이요, 말을 할 줄 아니까 기다릴 줄 알고 자기 조절이 좀 가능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좀 억울해요. 말을 할 줄 알기 때문에 자꾸만 요구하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들도요, 어떻게 해요? 컨트롤 타워가 아직 발달하지 않았어요. 자기 조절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아직 없어요. 능력이 없는데 자꾸 자꾸 요구하는 건 어떻게 돼요? 이 아이들한테 너무 힘든 과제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지현 씨, 말을 할 수 있다는 것과 자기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은 전혀 별개의 문제라는 것이죠. 이 아이들에게는요, 선택을 하고 기다림을 경험하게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선택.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게 하면 돼요. 잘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가 막 놀고 있는 거예요. 잘 시간인데 너는 이를 먼저 닦을 거니 잠옷을 먼저 갈아입을까 라고 하면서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게 하고, 내가 선택하고 결정할 때까지 엄마가 기다려줄게 라고 하면서 기다림을 경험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누구로부터 시작해요? 바로 지연 씨로부터 시작되는 거죠. 어떻게 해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해요. 그리고요, 그 선택을 할 때까지 기다리게 해요. 그래서 선택, 기다림, 요게 방법인 거죠. 자, 그리고 지연 씨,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때는요, 자기조절이 도덕성과 연계되어서 도덕성 발달이 시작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예요. 누구를 통해서 경험해요? 가장 중요한 부모님을 통해서 또 경험하게 돼요. 그리고요, 친구와의 놀이를 통해서, 그리고 선생님을 통해서 이것을 습득하고 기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모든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다섯 살은 좀 기다려주세요. 아직까지 좀 어려워해요 라고 이야기하죠. 기억하세요. 다섯 살은 좀 기다려줘야 돼요. 그리고요, 자기조절, 그러니까 자아통제의 실패의 경험을 가장 빨리 받아들여서 이 아이들은 학습하게 돼요. 실패의 경험이 뭐냐면요, 어느 날 지연 씨가 너무너무 잘해요. 이것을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하다가 갑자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절할 수 없어서 갑자기 욱 하면서 화를 팍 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요, 어, 지연 씨 아이들은 그때를 놓치지 않아요. 그리고요, 깊이 받아들이죠. 그리고 학습하면서요, 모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들은 얘기하죠. 어, 엄마, 아빠, 부모님의 자기조절, 자아통제가 우리 아이들의 자기조절 능력의 첫 시작인 것이라고 얘기해요. 아, 우리 고민 너무 많죠. 어, 우리의 자기조절 능력이 우리 아이들의 자기조절 능력의 첫 시작이래요. 자, 아이들은 부모인 우리들이 가장 좋아하는 대상이고요. 아이들은 부모인 우리를 영웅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들이 하고자 하는 것을, 그리고 하고 있는 행동을 따라서 하는 따라쟁이들이에요. 음, 지연 씨, 음, 오늘도 엄마인 지연 씨 그리고 엄마들인 우리들로 인해 거리거리 골목골목에 퍼지는 까르르 웃음소리가 있어요. 그 웃음소리가 어, 이 세상을 행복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요. 언제나 토닥토닥 부모 놀이터에서 응원해 줄게요. 그러니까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안녕.